안녕하세요, 신하입니다. 오늘 제가 찾은 곳은 경기도 안성에 위치한 장광낚시터입니다. 이것도 제가 처음 와보는 곳인데 분위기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전날 조사님들께 여쭤보니까 조과가 상당히 안 좋았다고 <laughs> 합니다. 그래서 조금 분위기가 쎄한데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은 저희 형수님과 같이 동출하게 됐어요. 형수님과 동출하게 됐는데 여자 조사분 치고는 상당히 꽤 실력이 좋습니다. 저기 오시네요. 형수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저희 하윤님이세요. 하윤님이신데 같이 내려가서 세팅하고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laughs> 네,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오늘 제가 운용할 컨셉은 2구 외포, 2구 외포에 찌는 저희 편대용 까치 3.4g. 조금 가벼울 것 같은데 그냥 느낌이 오늘은 3.4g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고, 왜 안 빠져? 저희 채비는 EQ 팔콘 편대 0.5g에 삭가추 0.1g 추가해서 0.6g으로 운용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합사로만 진행할 거고 합사 길이는 14cm입니다. 우리 옆에 저희 까벤져스 하윤님, 까벤져스 하윤님 지금 2구 쌍포 준비하고 계십니다. 지금 천막들이 있어서 조금 시야가 많이 가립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전에 나름 열심히 낚시를 해봤는데 4마리, 4수로 마무리했습니다. 입질이 그렇게 활발하거나 이런 것 같진 않아요. 아직 현재 상황이 보면. 네, 지금 점심 먹고 지금 다시 자리했는데 지금 전체가 땡볕이에요. 그래서 지금 낚시터에서 제공하는 파라솔을 놨죠. 파라솔 피고 오후 낚시 다시 해보겠습니다. 하윤님도 오전에 그다지 좋은 조가 없었고요. 지금 저희 챔질채미의 낚시 스승인 꽝이면 안돼님 오셨고 또 저희 백용현 고모님 오셨어요. 같이 오후 낚시 즐겨 볼 테니까 오후에는 조금 좋은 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후에 첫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첫수의 주인공은 저희 챔질채미님의 사부님 꽝이면 안돼 형님입니다. 근데 꽝이 좀, 어우, 향어입니다, 향어.
네, 오 스타트 좋습니다. 저도 2구 외포로 조금 가볍게 낚시해 보려고 그랬는데
일단은
제가 조금 자비터를 무시했던 것 같습니다. 다시 쌈이 상포, 3이 쌍포로, 3이 쌍포로 다시 세팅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낚시 도중에 반가운 분이 오셨어요. 네, 저희 그 안작 사장님, 네, 안작 사장님 오셔서 지금 저희 고모님과 담소 나누고 계십니다. 안작 사장님께서 또 빈손으로 오셔도 되는데 감사하게도 저희 또 이렇게 커피도 챙겨 주셨습니다. 네, 날씨는 뜨겁습니다. 커피도 <laughs> 뜨겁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녁 식사를 하고 지금 밤 낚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거 장광 낚시터는 건너편에 조사님이 안 계시면 이렇게 지금 저희처럼 서치를 사용할 수 있게끔 사장님이 배려를 해주셨습니다. 지금은 바람이 다 죽었는데 조금만 더 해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윤님 밤에 지금 아마 향어 같습니다. 향어의 붕어예요? 향어. 한 30cm 전후 향어들이 나오는데 아주 손맛이 당찹니다. 아침에 들어와서 지금 밤 9시까지 낚시를 진행해 봤습니다. 많은 마리수를 보진 못했지만 덩치 큰 향붕어들과 애기 향어들에게 당찬 손맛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찌 올림 영상과 오늘 조과 확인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 찐다.
어우,
오, 신화도 잡았어요.
나이스.
오, 나이스.